안녕하세요. 상큼유자쌤입니다. 제 유튜브 구독자 수험생분께서 댓글로 질문을 해주셔서 제가 동영상 답변 한번 남겨볼게요. 한번 읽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공부법을 보고서 오전에 4시간 영어 고정하고 오후에 저녁 4시간까지 나머지 4과목 로테이션 돌려서 공부 중인데요. 시험 전까지 계속 이런 식으로 하면 되나요? 자, 조언 한번 들어볼게요. 지금 유튜브 알고리즘에 의해서 이 동영상을 처음 보시게 되는 수험생분들은 참고로 공부 방법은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인터넷에 공무원, 경찰, 소방 유튜브에서 444 학습법이라고 검색해 보시면은 이제 제 공부 방법이 나옵니다. 또 공무원, 경찰, 소방 영어 독학커리, 그 나중에 공무원, 경찰, 소방 영어 20문제 푸는 요령 추후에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우선은 기본서는 자, 이거는 얘기하지 않을게요. 제 공부 보셨으니까. 먼저 1단계는 우리가 기본서 전과목을 완강의 목표라고 했죠. 그래서 지금 처음 보시는 수험생들 계실 테니까 간단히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은 오전에는 일단은 뭐 영어로 공부한다 할게요. 뭐 하루에 3시간에서 4시간. 그리고 오후에는 뭐 한국사를 처음 공부한다고 할게요. 기본서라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저녁에는 국어 기본서 들어간다 할게요. 그래서 저는 하루에 3과목을 집중해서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얼추 시간 되시면 끊으세요. 양으로 하려고 하면은 특정 파트가 양이 많거나 어려우면은 그거 더 하려고 하다 보면 뒤에 과목이 다 밀립니다. 시간 끊어주시고요. 그리고 한국사 국어가 끝나는 시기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영어는 일단 고정. 그리고 이제는 선택 과목이 들어간 거죠. 선택 1 기본, 그리고 선택 2 기본. 참고로 월요일부터 앞에 이 국어, 영어, 한국사 할 때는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6일 동안 하시고요. 이때는 아직 1단계인데 영어는 어쨌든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6일. 하지만 선택 1과 선택 2는 월, 화, 목, 금. 저는 4일을 추천합니다. 왜 6일이 아니라 4일이냐면 경험상 선택 1과 선택 2를 만약 6일 잡고 하잖아요. 그러면 한국사랑 국어를 빠르게 잊어버려요. 그래서 한국사랑 국어는 다음 과정으로 저는 2일 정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국사 기출, 국어도 기출이라고 할게요.
수토 2일 중간중간에 넣는 거죠. 수토 2일. 여기서 수험생분들이 걱정하는 게 뭐냐면 한국사랑 국어랑 영어는 공통 과목에서 원전서 그대로 들어가는데 2일이면 좀 너무 적지 않냐. 근데 우리에게 우선순위가 있는데요. 1단계 목표는 기본서를 완강하는 겁니다. 한국사랑 국어는 이미 기본서 끝났다는 거죠. 오히려 이 한국사랑 국어를 줄여야지 이 선택 1과 선택 2가 살아요. 그래서 줄일 때는 줄일 줄도 알아야 합니다. 이게 1단계 끝이죠. 물론 특정 강사분들은 하루에 그냥 한 과목 하는 게 낫다고 말하시는 분도 계세요. 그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하루에 한 과목 다 끝내고 그 과목이 다 끝나면 다음 과목 들어가고 보통 연강을 하는 거죠. 근데 그분들이 좀 아쉬운 점이 뭐냐면 다들 이제 고시 합격 출신자들이세요. 7급이나 고시는 괜찮아요. 그 방법이. 법 과목들은 서로 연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한 과목 끝나고 다음 과목 들어가면 좋은데요. 저희는 그 모델을 쓰다가 안 썼던 게 문제는 이거예요. 영어, 한국사, 국어는 힘들더라고요. 그게. 그래서 저희는 영어는 중요하다 생각해서 영어는 고정. 그리고 나머지 과목은 빠르게 이렇게 완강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는 2단계로 들어갑니다. 기출 여러 해독. 기출을 이제 풀거나 또는 인강을 들으면서 출제 범위를 하나하나 다 볼 거예요. 단원별로. 시험에 뭐가 나오는지. 그리고 문제 하나하나마다 이제 보기안과 선지, 해설을 하나하나 다 포인트 본다. 그래서 아는 것은 삭제하고요. 소거해야 돼요. 그래서 모르는 거 위주로 줄여나가야 합니다. 모르는 것과 어설프게 아는 것은 모르는 거예요. 별표 표시를 하고 아직은 암기를 하지 마세요. 기출이 워낙 양이 많아서 암기하면서 들어가려고 하면 이거 해독하기 힘듭니다. 다음 해독 때 암기를 할게요. 또한 해설을 기본서처럼 보세요. 관련된 문제에 대한 해설이 이제 기본서가 될 수 있는 거죠. 근데 기출이 이미 워낙 많아요. 기출을 벗어난 문제는 많이 안 나와요. 80%는 기출로 다 커버가 됩니다. 그래서 아는 것은 삭제하고 모르는 거 위주로 계속 줄여나가는 공부를 하셔야 되는데, 많은 수험생분들은 계속 아는 것을 계속 가져가려고 하니까 모르는 것에 집중 못하고 해독이 늦어집니다. 자, 이때는 이제 고정이 된댔죠. 이틀에 한 번꼴로 돌아가면서 할게요. 네 과목은.
오전에 일단은 영어는 매일매일, 오후에 예를 들어서 한국사랑 선택 1을 둘 다 기출해 갈게요. 이틀에 한 번꼴로. 만약에 경찰 수험생분이시면은 기본 다음에 심화 들으면 되겠죠. 그리고 심화 다 끝내고 기출 들어가면 되겠죠. 그 다음에 저녁이면은 이제 국어랑 선택 2 이틀에 한 번꼴로. 왜 이틀에 한 번꼴로 들어가냐? 까먹더라고요. 그래서 하루는 영어, 한국사, 국어. 다음날은 영어 선택 1, 선택 2. 결국 영어는 매일 하는 거고요. 매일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다시 영어, 한국사, 국어, 영어 선택 1, 선택 2. 이런 식이죠. 자, 이제 3단계. 3단계에서는 이제 모의고사, 실전 연습을 하는 거죠. 또 기출을 벗어난 지역적인 부분을 확장시키는 역할도 하는 거죠. 대신에 2단계든 3단계든 중간에 한번 마무리가 들어가야 합니다. 정리를 한번 해야죠. 국어는 마무리 강의, 한국사는 필기노트, 행정법은 기본서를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행정법은, 행정학은 뭐 학교 노트, 사회 같은 경우는 압축 강의. 이미 강사분들이 다 이렇게 정리하는 과정을 잘 만들어 놨습니다. 이 과정을 2단계나 3단계에서 한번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정리를 한번 해주는 거죠. 이게 있기 때문에 기본서가 좀 부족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3단계에서 모의고사 풀면서 남는 시간에 저런 마무리 본 교재들을 암기해 주는 거예요. 필요한 부분은. 그리고 똑같습니다. 자, 그래서 중요한 거는 뭐냐면요. 근데 공부를 하시다 보면은 미비된 과목이 있을 거예요. 오늘 하기로 했는데 못한 거. 그거는 반드시 플랜에다 체크를 하시고, 그래서 유튜브 들어가시면은 공무원 플래너 작성법 보시면 여기 제가 어떤 식으로 공무원 선생님들이 플래너 작성해야 하는지 올려놓은 게 있거든요. 이거 한번 꼭 참고해 보세요. 미비된 과목은 플래너 반드시 체크해 두셔가지고, 플래너를 작성하는 이유는요, 그날 여러분들이 뭘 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뭘 안 한 게 중요한 거예요. 그걸 체크해야 돼요. 100% 밀리거든요. 그거를 주말에 보완해 주는 거예요. 뭐 토요일 밤 또는 일요일 날. 일요일 날은 오전에 일단 휴식하세요. 피곤하니까. 하지만 오후에는 집이든 카페든 도서관이든 평일날 미비된 과목 좀 하시고요. 영어는 언어니까 저는 독해 뭐 한두 지문 정도? 그냥 감 유지 차원에서. 그리고 저녁 때는 간단하게 운동하고 휴식을 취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비된 부분을 반드시 보완해 주세요.
대략 이런 방향으로 들어가시면은 2단계 회독 많이 하시면서 최대한 기출 잡고요. 그 다음 3단계까지 들어갈 수 있으면은 충분히 고득점 나옵니다. 대신에 영어 같은 경우는 제가 보내드린 공부 방법 참고하셔가지고 단계별로 연습하시고요. 영어는 단원별 기출이 중요한 게 아니라 시행처별 기출이 중요합니다. 자, 도움이 되시면 좋겠네요.